이건 탈모로 고민이신 분들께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모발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개발됐는데요. 실제 해당 임상실험에 참여한 참가자 중 71%가 모발 개수가 증가했고요. 그중 한 참가자는 가로 세로 0.9cm 면적에서 4개월 사용 후 사용 전 모발이 52개에서 96개로 무려 44개나 발모가 된 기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탈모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확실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사에서 탈모는 단순히 외모 문제를 넘어 심리적, 사회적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건강 이슈로 부상하고 있죠. 그 가운데 최근 탈모 치료제의 건강보험이 적용됐는데요. 실제 국내 탈모 인구를 조사했는데 무려 1,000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탈모 환자의 비중이 20대에서 40대로 무려 64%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탈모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지만 중요한 건 탈모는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지고요. 방치하면 모낭이 완전히 소실돼 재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탈모로 의심된다면 최대한 빨리 탈모 치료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현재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 보니 병원을 찾는 탈모 환자의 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데 현재 국내에서 흔히 사용되는 탈모 치료제 성분들은 여전히 부작용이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부작용 때문에 처음부터 사용을 기피하거나 중단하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세계 유수의 제약사들이 100년이 넘게 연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부작용에서 자유롭고 완벽한 치료제가 없다 보니 매년 탈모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정말 놀랍게도 제가 실제 확인한 한 임상실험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한 탈모 환자 10명 중 7명이 4개월 후 객관적인 모발 개수가 증가했다는 사실이 증명됐기 때문이죠. 실제 이 연구는 당시에 유럽 모발학회 정회원 1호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 피부과 이원수 교수팀에서 실시한 인디언 비누 난다모의 임상실험인데요. 먼저 성인 남녀 24명을 대상으로 4개월 동안 난다모 인디언 비누를 사용한 결과 71%의 발모율, 즉 17명의 모발 개수가 증가했다는 사실이 증명됐습니다. 특히 38세 남성 탈모 환자의 경우 사용 전 52개였던 모발수가 사용 4개월 후 96개가 되는 기적을 경험했는데요. 이건 가로 세로 0.9cm 두피 면적에서 44개의 모발이 생겨난 것이죠. 언뜻 보기만 해도 상당히 풍부해진 모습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죠. 지금까지도 세계 피부과 학계에서 인정하는 객관적인 임상 방법인 포토트리코그램에 의한 단위 면적당 발모 개수 측정에서 71% 의 발모율을 기록한 임상 결과는 인디언 비누 난다모가 유일한데요. 이 같은 이유로 인디언 비누 난다모는 2002년 대한피부과학회지 초록집과 최신 의학지의 등재 및 추계 학술대회에 발표되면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까지 급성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공을 거둔 난다모는 난다모 2세대 버전 매직스톤 브랜드를 수년간 무단도용 당하는 일로 큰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요. 연구를 멈추지 않고 최근 71%의 발모율이 입증된 인디언 비누 난다모를 업그레이드한 인디언스톤 샴푸바와 샴피톡톡 샴푸를 새롭게 선보였는데요. 초기 반응이 엄청나서 1차, 2차 모두 완판돼서 8월 말 배송으로 3차 예약 주문도 폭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디언스톤 샴푸바는 인디언 비누 난다모의 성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에스피노질리아에서 추출한 캐리어 오일을 저온 건조로 분말화했고요. nettle과 로즈마리 등 허브 성분의 흡수율을 높여 더욱 향상된 효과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특허받은 마사지 구조를 적용해 사용자가 손쉽게 두피 마사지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최근 인디언스톤은 발명의 명칭인 탈모 예방 및 발모 촉진 두피 마사지 비누로 일본, 중국 등 글로벌 특허 출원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샴피톡톡은 샴푸 시 거품을 낸 상태에서 톡톡 두드리는 마사지, 즉 고타법을 접목한 탈모 완화 기능성 샴푸인데요. 이 제품은 국제학술지의 원형 탈모증의 개선 효과가 발표된 논문을 기초로 탈모증에 좋은 허브에서 추출한 로즈마리, 라벤더, 타임 등 균형비를 찾아 난다모의 노하우를 더해 영국 아로마 therapist 국제 자격증을 취득한 고해설 난다모랩 대표가 직접 아로마 에센싱을 블렌딩했다고 하는데요. 샴푸하면서 간편하게 두피를 가볍게 두드려 마사지할 수 있도록 고안된 특허 용기로 두피 건강을 유지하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샴피톡톡으로 마사지할 때 꼭 당부드릴 게 있는데요. 절대로 문지르지 마시고요. 톡톡 두드려 마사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마사지 효과는 이미 과학적인 논문으로 그 효과가 밝혀졌는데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 감소와 정신건강 증진, 두 번째는 통증 완화와 신체 기능 향상, 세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과 면역력 강화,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탈모 예방과 두피 건강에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마사지는 과학적인 연구로도 다양한 건강 효과를 입증하고 있고요. 탈모 관리와 같은 특정 건강 문제에도 효과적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조급한 마음이 있으실 텐데요. 난다모 임상 결과에서도 4개월이 지나서야 71%의 모발 개수가 증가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처럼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요. 하루하루 모발에 좋은 영양을 공급하고 인디언스톤과 샴피톡톡으로 혈액순환도 개선시키고 천연 아로마 효과로 심신의 안정을 찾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난다모 25주년과 8.15 광복절을 기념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조기 완판이 될 수 있으니 전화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지금 화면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탈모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탈모로 고민이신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